안녕하세요. 예수비전성결교회 안희환 목사입니다. 아, 저한테 가스총이 있습니다. 옛날에 성도 한 분이 저한테 선물을 해주신 거예요. 위험할 때 혹시 사용해야 될지 모르니까 가지고 다니라고요. 근데 사실 목회자가 가스총을 들고 다닌다는 게 좀 그렇잖아요. 그래서 장롱 속에 꼭꼭 숨겨놓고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요즘 들어서 아, 이걸 진짜 들고 다녀야 되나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어떤 분들은 저보고 아, 양복을 입으면 안주머니에다가 넣을 경우 잘 표시가 안 나니까 그렇게 하면 되지 않겠느냐고. 근데 제가 좀 고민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에, 얼마 전에 광화문 예배에서 제가 말씀을 전했죠. 예배 드리기 전에 찬양하고 기도하고 또 이제 월십하는 거 예, 관람하고 또 특송하는 거 듣고 예, 그런 동안에 저는 그 모여있는 분들 앞자리 예, 오른쪽 측면에 앉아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예배가 끝났죠. 예, 설교도 이제 제가 다 했고 축도도 했고 예, 그리고 나서 어떤 이야기가 예, 저한테 들리냐면요. 거기 계신 분들이 절 보고 가에 앉지 말라는 겁니다. 중간에 앉으라는 겁니다. 왜냐면은 가 길 옆으로 지나가던 전광훈 광신도들이 혹시라도 뭔가 휘두를지 모르니까 해코지할지 모르니까 어, 제발 그 가운데 앉았으면 좋겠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흘려듣지를 않았어요. 왜냐면은 진짜 전광훈하고 전광훈에게 세례된 사람들은요, 무슨 짓이든지 가능할 수 있다, 이런 판단이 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가 누군지는 밝히지 않을게요. 밝히면은 아마 또 난리가 날 테니까요. 전광훈 최측근에 있던 사람입니다. 최측근에 있던 사람이요. 그러니까 최측근에 있다가 떨어져 나간 사람들 많잖아요. 그 실체를 보고 그 가증된 모습, 돈도 오른 모습, 사람을 사람 취급하지 않는 모습, 입으로는 목사라고 그러면서 목사는 전혀 상관없는 모습, 그런 끔찍한 모습들을 보면서 상처받고 또 배신감 느끼고 환멸을 느끼고 떨어져 나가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핵심 측근 중에도 많고요. 예전에 노아라티비에 자주 나오고 막 방송에서 핵심적인 역할하고 또 전광훈 집단에서 중요한 역할하고 이러던 사람들 중에 지금 옆에 없는 사람들 많잖아요. 이분도 그렇게 핵심 역할을 하다가 떨어져 나간 분입니다. 어, 이분이 절 보고 조심하라고 얘기하시더라고요. 안희환 목사님이 혹시 테러를 당하게 되면 그거는 좌파들에 의해서 테러를 당하는 게 아니라 전광훈 집단에 의해서 테러를 당하는 걸 겁니다. 그러니까 전광훈 집단 조심하셔야 됩니다. 조심하셔야 됩니다. 신신당부를 하시더라고요. 예, 공감합니다. 어, 저와 함께 전광훈 이단성에 대해서, 사이비성에 대해서, 이 집단의 폐악성, 사회의 악의 모습에 대해서 아주 과감하게 목소리를 높이고 싸우시는 분이 이동욱 경기도 의사협회 회장님이시죠. 이동욱 회장님에 대해서도 사실 신경이 쓰이는 거예요. 테러라도 당할까봐, 해코지라도 입을까봐.
어, 근데요, 아까 <laughs> 전화가 왔는데 너무너무 놀래버린 거예요. 이, 이동욱 회장님 차를요, 다른 차가 들이받아 버린 거예요. 그래도 빠른 속도로. 어, 차를 수리하는 게 한 달 반 정도 걸린다고 그러네요. 에어백이 이제 다 터져서 보호가 되기는 했어요. 조금만 더 밀고 들어왔으면은 정말 위험했다고, 즉사했을 수도 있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 깜짝 놀랐어요. 깜짝 놀랐어요. 이동욱 회장님에게 무슨 큰일이라도 생기면은 큰일이잖아요. 너무 안타까운 일이잖아요. 어, 저에게 가장 강력한 동지인데, 동역자인데, 어휴, 아찔하더라고요. 제가 다 아찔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소식을 듣자마자가 제가 물었던 게 뭔지 아세요? 혹시 전광훈 집단 테러냐고. 그랬더니 에, 그거는 아닌 것 같다고, 잘 모르겠다고. 뭐 사고를 내놓고 나서 운전자, 젊은 운전자라는데 술 먹었냐고 물어보더래요. 모르겠어요. 어, 그게 도대체 무슨 생각으로 그런 질문을 던졌는지요. 어, 제가 이 방송을 급하게 찍는데 이유가 있어요. 기도를 해주세요. 여러분들이 보호하는 기도를 해주셔야 저희들이 안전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이동욱 회장님, 하나님, 하나님의 능력의 오른손으로 붙잡아 주시옵소서. 악한 것들이 건드리지 못하게 차단하여 주시옵소서. 잘못된 세력들이 해코지하지 못하게 죄다 막아 주시옵소서. 또 저를 위해서도 그렇게 기도를 해 주시길 바랍니다. 아, 시편 백이십일 편 말씀이 생각이 납니다. 나, 아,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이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너를 지키시는 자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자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네 오른쪽에서 네 그늘이 되시나니 낮에 해가 너를 상하게 하지 아니하며 밤에 달도 너를 해치지 아니하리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케하시며 또 네 출입을 지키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여호와께서 너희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아, 이 회장님 보고 병원에 입원이라도 하고 있으라고 그랬는데 지금 병원에 입원할 시간이 어디 있느냐고. 그 말 공감이 가요, 그죠? 지금 할 일이 너무 많잖아요. 여러 가지 일 중에 아주 중요한 일, 전광훈 집단 한국교회를 망가뜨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찬탈하고 사회 악노릇을 하고 수많은 사람들이 구원받을 전도의 길을 차단하고 이 사악한 전광훈 집단을 무너뜨리는 이 일에 지금 전력을 다하고 있잖아요.
근데 어떻게 입원해 있을 수 있겠느냐고. 다시 부탁드립니다. 기도 많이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다 보고 계세요. 갚아주시리라고 확신합니다. 하나님 살아계시고 또 갚아주실 것이기 때문에 낙심하지 않고 뭐 맥빠지지 않고 포기하거나 주저앉거나 흐느적거리지 않고 끝까지 달려갈 것입니다. 함께 달려갑시다. 주님의 역사를 함께 보고 함께 기뻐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전진하고 승리하십시오. 할렐루야.